i, 마 이, 마 삼 아이 더하기 사 이렇게 되는 거지. 그 다음 것도 바꾸면 오 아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칠 아이 플러스 팔. 그치? 요 네 개씩 더하면 마이너스 이 아이 더하기 이, 똑같이 마이너스 이 아이 더하기 이. 그치? 네 개씩이 똑같지? 그러면 총 스무 개니까 사로 나누면 오. 그럼 마이너스 이 아이 더하기 이가 다섯 개니까 마 십 아이 더하기 십. 다음 이 번 유리화 먼저 위아래 일 마이너스 i를 곱하면 마이너스 i죠? 얘는 일 플러스 i를 위아래 곱하면 이분의 이 아이니까 i. 그럼 마이너스 i의 오 제곱 더하기 i의 오 제곱. 그러면 마이너스는 홀수번이면 마이너스지? 정답은 영. 다음 루트 이 아이 이 아이 플러스 루트 이 곱하기 이 루트 이 아이 플러스 루트 이 아이 이 루트 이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, 그 다음 플러스 사 아이 약분되고 i 위아래 곱하면 마이너스 이 아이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더하기 이 아이. 다음 이 번 루트 삼 아이 이 루트 삼 아이 플러스 루트 오 아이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삼 아이 분의 삼 루트 삼 아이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분의 삼 루트 삼. 그럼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, 그럼 마이너스 육 아이 플러스 오 아이. 아, 마이너스 육이지 그냥. 마 육, 다음 플러스 오 아이, i 약분되고 루트 삼 지워지고 플러스 삼, i, i 위아래 곱하면 마이너스 삼 아이. 그럼 마 삼 플러스 이 아이. 다음 똑같이 루트 삼 아이, 삼 루트 삼 아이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플러스 이 루트 이 아이 그 다음에 사 루트 이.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구 더하기 합차지 일 마이너스 삼 아이 제곱이니까 사 플러스 약분 약분 위아래 i 곱하면 마 이 아이, 그럼 마 오 마이너스 이 아이, a랑 b 곱하면 십.
다음 앞에 마이너스가 생겼다는 건 A 음수, B 음수. 그럼 음수, 음수지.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얘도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. 그럼 마 A 마 B 플러스 B니까 마 A. 그 다음 마이너스 생겼으니까 B는 음수, A는 양수. 그럼 음수, 음수, 양수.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마이너스 달고 플러스면 그대로 A 마 B 마 A 더하기 B니까 영.